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 120문도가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임함을 통해서 그가 하는 것들마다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주는 예수 그리스도라, 너희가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을 살렸다, 이렇게 전파되기 시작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던 앞장섰던 대제사장과 그 무리들이 전부 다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지를 못하게 하고 핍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초대교회 안에 아주 중요하고 놀라운 사건이 벌어진 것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사건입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통하고 나서부터 다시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은 초대교회에서 불행하면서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사건입니다. 만약에 이 사건이 터지지 않았더라면 사탄이 성도들 속에 들어가서 거짓의 영, 속이는 영으로 해서 교회 안에가 밖으로는 부흥하고 있는데 안에서는 거짓 영이 설치면서 이 어떤 혼잡케 하고 무질서하게 이런 것들을 결코 알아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항상 성령이 역사하는 데는 거짓의 영도 역사합니다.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고 하는 이 부분은 초대 교회의 창립 멤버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사도들에게 자기의 땅을 팔아, 집을 팔아, 재산을 팔아서 드렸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거기서 돈을 일부분을 자기가 숨겼다고 하는 그 바람에 두 사람이 다 죽게 되는 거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구나, 아주 잘 속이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적으로 오늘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물어보겠는데, 교회에 선교한다고 해서 집을 팔고 재산을 팔아서 내놔라 그러면 내놓을 사람 몇 사람 있겠습니까? 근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당시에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드렸던 것을 보면서 자기들도 도전을 받았던지 아니면 자랑하고 싶든지 간에 했던 것이에요. 근데 자기 재산을 팔았습니다. 집을 팔았던 것이에요. 팔아서 일부는 뺐지만은 대부분의 돈은 다 드렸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신앙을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왜 그런 사람이 있냐 이렇게 손가락질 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사람에게는 겉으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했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을 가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초대교회가 새로 생기면서 이 교회가 앞으로 부흥되고 이게 귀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그 속에 교회 중직자고 그리고 창립 멤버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드린다면서 속임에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본보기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 2절에 보면은 그 값에 얼마를 감춤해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를 잘못 생각했냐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로 취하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던 것이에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의 관심은 헌금 액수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헌금 태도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부의 엽전 두 닢을 기뻐하는 것이요. 하나님은 돈이 없으신 분이 아니시고 이 세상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시는 것이요. 하나님께 성도들에게 헌신하라, 헌금하라 이런 것들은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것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있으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 역사하시면은 그것을 통해서 수천 명을 먹이고 수만 명을 먹이고도 분명히 남게 되어 있다. 교회는 결코 많은 돈을 가지고 운영하는 것이 아닌 것이요. 교회는 보리떡 5개, 물고기만 2마리만 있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기적을 창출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가 없으면 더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 보내주시고, 내가 안 되면 또 다른 사람 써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돈의 양에 대해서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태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아무리 적은 돈을 드리더라도 마음의 중심에 부끄러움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몰랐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조건 드리기만 드리면 좋다 이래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실수가 뭐냐면은 하나님도 속을 줄 알았어요. 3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들은 자기가 속으면 하나님도 속을 줄 알아요. 사람들이 왜 죄를 짓냐 하면은 자기가 속으면 하나님도 속일 것이라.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모든 행위를 아시는 분입니다. 시편 139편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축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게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두 부분은 하나님께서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4절과 5절, 6절에 보면 네 땅인데 네가 팔고 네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더냐? 내가 뭐라 그랬느냐? 네가 땅 팔아놓고 나서 네가 그도 나한테 안 가져오면 어떠냐? 내가 그래도 안 가져왔다고 이야기하겠냐? 그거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너는 왜 팔고 나서 사람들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다 드렸다고 거짓말했느냐? 지금 그 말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했을 때 엎드려 혼이 떠나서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니 젊은 사람들이나 시신을 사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니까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두려워했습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은 더더욱이나 사람 앞에도 정직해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돼요. 하나님은 죄는 절대로 용납하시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요즘 교인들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쉽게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너무 많다 그래요. 구약 사람들은 하나님 이름을 절대로 함부로 부르지도 못했습니다. 구약 사람들은 야훼라는 이름을 못 불렀습니다. 감히 자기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 자기들이 불렀던 게 아도나이라 불렀어요. 주여 그래 불렀습니다. 지금 우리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절대 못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법궤에 손을 대는 순간에 즉사해 버렸어요. 그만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인 것이에요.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태도, 이 거룩한 태도가 실제로 우리 삶 속에 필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그 두 부부가 거짓의 영의 등함을 통해서 즉사하게 죽는 걸 통해서 성도들 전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게 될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나서 그게 깜짝 놀라며 그들이 예수께 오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엄청스럽게 부흥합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는 환난이 오고 그리고 다져지고 그리고 나 다시 또 부흥이 오고 또 환난이 또 오고 또 다져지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저희들도 성도님 가만히만 있어 보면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신앙이 더 자라나는 거예요? 절대 안 자라납니다. 우리 속에도 환난이나 어려움이 오게 되면 또 흔들어서 우리 삶이 다져지며 하나님 바라보며 내가 영적으로 재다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특별새벽기도 하는 거 똑같잖아요. 1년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삶을 돌아보며 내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다시 한번 정립하는 거잖아요.
성도님, 새벽에 나와서 21일 동안 작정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 정립하면서 사는 사람과 아침에 그냥 일어나서 정신없이 직장 갔다가 와서 밥 먹고 TV 좀 보고 누우자고 이런 식으로 1년 사는 건 질이 완전히 틀립니다. 뒤돌아보게 되면 세월이 가면 갈수록 우리 삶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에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바뀌고 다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시는 분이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일들 속에서 교회가 다시 부흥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스럽게 부흥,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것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종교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그러한 사람들이 더 이상 수수방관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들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우리 17절에 18절 같이 읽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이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니, 자기들로 인해서 죽은 예수님이 살아났다 하고, 그리고 기적과 이사를 베푸니 시기하고 질투하는 건 당연한 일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들을 가두고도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19절에 보면 주의 천사의 도움을 따라서 베드로와 사도들은 다시 그들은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새벽에 성전으로 바로 뛰어갑니다. 저희 성경 보게 되면은 첫 번째 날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한국 사람이 새벽 기도를 깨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감옥에서 나오면서 새벽이라 그랬어요. 새벽에 뛰쳐나가자마자 성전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니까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당시에도 새벽 예배가 있었는 것이에요. 새벽부터 그들은 생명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다시 잡혀서 끌려가서 문초를 당합니다. 우리 29절입니다. 저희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증거하기를 이 예수는 너희들이 나무에 달아 죽이는 바로 그 예수다. 이 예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신 예수다. 그리고 이 예수는 지금 현재 이스라엘 하여금 회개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임금과 구주가 되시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증인이다. 우리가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우리 눈으로 봤고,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걸 내 눈으로, 우리 눈으로 다시 봤다. 40일 동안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와 함께 하는 거 우리가 증인이고, 그리고 승천하신 거 우리 눈으로 보았다. 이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 전까지는 죽을까 싶어 말을 못했던 것이에요.
근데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순간에 우리가 확실히 봤다, 내가 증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요. 성령 실제로 받는 거 이야기하는 만큼 설득력이 있는 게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더라도 내가 예수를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만났다, 내가 이렇게 사니까 예수님 이래 주셨다, 이만큼 더 설득력이 있는 건가요? 내가 봤다는데 뭐. 실제로 그걸 내가 했는, 주님이 하신 걸 봤다는 것이고, 주님이 살아계신 걸 봤고 능력이 나타나고, 이걸 실제적으로 봤다는 것만큼 더 능력 있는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것은 지식적인 신앙으로서는 오래 절대 못 가요. 우리 삶 속에 실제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우리 삶에 체험하고, 실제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 만났다. 예수 그리스도 만난 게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것이 예수 만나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 삶 속에서 증거하는 만큼 더 확실한 그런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서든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내가 체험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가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내가 지금 예수 믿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내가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가짜잖아요. 그렇잖아요, 보면. 내가 진짜 예수 믿고 하나님께 나에게 함께 하셨던 걸 내가 체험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자랑하지 않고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은 이 성령행전이라서 성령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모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성령이 계신 곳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성령이 오시면 누굴 증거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요. 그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목적은 성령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이 뭐냐? 예수 충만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삶이. 예수님은 누구세요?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시요. 성령은 누구세요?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성령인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7절에 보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사도 바울이죠. 무시아 앞에서 비두니아 쪽에, 지금 우리가 하면 터키 북쪽이고 북동쪽입니다. 그쪽으로 올라가길 원하는데, 그쪽으로 가길 원하는데 예수 영이 허락지 아니하는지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나타나서, 성령이시죠. 자기 가는 길을 막으시는 것이에요. 막으면서, 그러면서 환상이 보이면서, 마게도냐에 따라 지금으로 따르면 유럽 쪽에 있는 사람이 자기들 와서 도라 손짓하는 걸 보고 나서 하나님께 길을 이끌어 주심을 통해 드로아를 통해서 네압볼리로 해서 그래서 빌립보로, 그러니까 유럽으로 첫 발을 딛는 것이에요. 모든 것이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이에요, 보면.
이렇게 핍박하는 바리새인 중에서 이 유대의 한 지성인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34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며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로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여기 보면 바리새인 중에 위대한 바리새인 한 사람이 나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 보고 바리새인이라. 성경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바리새인이면 예수님을 핍박하고 나쁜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전체 중에서 6,000명 정도밖에 안 됐다 그래요. 이 사람은 이 하나님께 대해서 구별된 사람입니다. 구별된 사람. 평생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그리고 강론하고 실천하고 살려가는 의지를 가진 진짜 존경받을 그런 사람인 것이요. 근데 가말리엘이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율법 교사라, 다른 성경에 보면 교법사라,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라. 사도 바울도 이 가말리엘의 제자 중에 하나입니다. 제자 그리 많지 않았다 그래요. 한 30명 이런 식으로 모았다 그래요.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사도 바울도. 그러면서 이 가말리엘, 여기 보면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자라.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전체 공회에 모였던 사람, 산헤드린 사람, 전부 리더들 다 모였는데 거기서 거기 발언할 때 그 발언을 그냥 그대로 듣는 거 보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람들을 존경한다 할 때 누구를 존경합니까? 우리가 첫째 사람을 존경한다는 어떤 사람을 존경하냐면 말과 행동이 같은 사람을 존경해요. 그렇잖아요. 보면 말 따로 행동 따로 하면 존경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사람을 존경하는 것이요. 또 뿐만 아니라 지식과 능력이 탁월한 것처럼 존경합니다. 또 어떤 일에 대해서 딴 사람은 비굴한데 용기 있게 나서는 사람 존경하게 돼 있는 것이요. 그런데 이 가말리엘은 이런 사람이었던 것이요. 이 가말리엘은 유대 최고 랍비의 힐렐의 제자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가말리엘이 죽게 되었을 때에 율법과 순결도 같이 죽었다 할 정도로 대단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제자가 바울이었던 거예요. 그 바울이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이 재판을 중재합니다. 우리 38절부터 39절 저희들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렇게 됐을 때 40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 채찍질하며 예수 이름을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이 사도들은 가말리엘의 중재로 자유자가 되는 것이에요. 진짜 가말리엘은 보면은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진짜 안타까운 일이 뭐냐면은 가말리엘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기록이 끝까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나오죠. 산헤드린의 회원이고 바리새인이고, 이 사람이 한밤중에 예수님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런 것을 물어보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 정확하게 구원받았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근데 외경이나 이런 데 볼 때는 이 니고데모가 구원받고 나서 여러 가지 좋게 했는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가말리엘은 그것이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그런 일이란 것이죠. 인간적으로 볼 때 너무 귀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년에 수년 전에 한국의 불교의 큰 별이라고 불렀던 성철 스님, 석가모니 이후로 사람 몸에서 사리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사람. 법정 스님이 전한 것을 볼 때 보면은 그가 말하기를 인간은 아주 말할 수 없는 죄인이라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해탈을 위해서 10년 동안 누워 자지도 못하고 앉아서 잤던 그런 사람. 그런데 성도님들, 구원이 만약에 이렇게 어렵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십자가상의 강도는 나쁜 짓 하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순간에 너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왜 그런 것이요? 왜 그런 것입니까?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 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지성이라 한다 하더라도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 것이요. 석가든 공자든 소크라테스든 가말리엘이든 성철 스님이든 누구든지 간에 구원을 그렇게 애탔지만 구원받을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이에요? 인간은 인간 자체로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 안 해주시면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2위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죽어주시고 십자가에 죄 주시고 죄를 짊어지심을 통해서 믿는 자가 구원받게 되어 있는 것이, 핏값을 예수님 비어 없는 분이 죄를 치러주셔야 되는데 이런 예수 그리스도 외에 딴 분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로서는 이 세상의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힘을 절대 주신 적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이 자체만 하더라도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원하시는 은혜입니다. 성도님들. 누가 감히 우리가 감히 우리 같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누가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태어날 수 있고 중간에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 은혜 아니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말할 수 없는 하나님 은혜인 것이에요. 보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놓임을 받게 되었을 때에 이들은 또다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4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에 그치지 아니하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성전이 따로 있고 집이 따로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에요. 모든 관심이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모였다 그랬어요. 우리 교회도 모임이 많습니다. 새벽기도부터 목장까지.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 있잖아요. 보면 아무리 교회도 좋다 하지만은 내 생활도 있어야 되고 내 가족 생활도 있어야 되지 않냐. 교회만 그렇게 갈 수 있냐? 그럼 우리 성도님 물어볼게요. 어디까지가 내 생활이고 어디까지 주님 생활입니까? 내 생활이 따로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 섬기는 일은 의무가 되는 거예요. 내 것이 있단 말은 주님 것은 항상 따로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형식적이고 율법적이 되어버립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 믿는 것을 파트타임으로 믿어요. 교회만 와서 예수 믿고 바깥에 나가면 안 믿어요. 가정에서도 안 믿고 직장에서도 안 믿어요. 그게 어떻게 예수 믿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받고 주님께서 우리 아들까지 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구원받고 그리고 내 삶이 전체가 변화됐다 그러면 내 인생의 전부의 주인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 삶이 힘들어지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 파트타임이 되면 힘들어집니다. 내 삶이 예수 믿는 것에 집중돼서 풀타임이 되시면은 힘들어질 거 없어요. 왜냐하면은 주님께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예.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주님 것인 거예요. 내 것이 없는 것이에요. 내 것이 있다 그러면 내 것을 뚱쳐야 돼요. 그러면 아나니아 삽비라식으로 돼버립니다. 내 것이 없잖아요, 보면은요. 내가 주님을 통해서 기뻐하면 주님께서 내 삶의 기쁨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요, 가정도 기쁘게 해 주시는 것이고, 내 자녀도 책임져 주시게 되어 있는 것이요. 예전에 저희가 평신도로 있을 때, 집사장으로 있을 때 목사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우리가 심방을 갔어요. 저희 부부가 심방을 갔는데 성도들 아픈 분도 많이 있고 또 당뇨병으로 발도 잘라낸 분이 있고 이런 분 계속 심방 가요. 계속 심방 가고 그랬어요. 우리 아이들은 지금 학교 가고 뭐 아이들 다 그거 있는데 저희들 그거 하니까 밤에 차를 심방 갔다 밤에 가면서 막 저희 아내가 옆에서 막 우는 거예요. 옆에서 막 우면서. 그러면 자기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다가 내가 전도사입니까 목사입니까? 우리가 왜 이러고 있습니까? 지금 애들은 집에다 그냥 두고, 그리고 애들은 대학교도 지금 하나는 곧 딸애는 또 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애들 어린 애도 있고, 막내는 아주 어렸었고, 지금 우리가 왜 이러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뭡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갑자기 성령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내가 책임진다. 너희 아이 내가 책임진다. 그러면 아이들 등록금하고 이런 거 전부 다 하는 거예요. 그것도 내가 책임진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이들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등록금이 필요한데, 그때 저희 등록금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 사입 때 가는 게 1년에 5만 불 이상씩 들어가요. 네. 물론 그들이 없어가 그런 건 아닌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저에게 새로운 사업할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주신. 예. 뭐 제가 디테일하게 설교하면 이야기하기 좀 그런데, 예. 그러면서 그 등록금까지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저희는 너무 그런 걸 이렇게 겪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모든 일을 다 해주셔요. 그러니까 우리 살아가는 삶이 믿는 것이 파트타임이 되지 않고 진짜 이게 저는 내 삶의 전부입니다 이러고 풀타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인생 책임져 주시고 자녀 책임져 주시고 생활 책임 다 해주셔요. 예수 믿는 사람 절대 밥 굶는 사람 없습니다. 일용할 양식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시면 나머지는 반드시 책임져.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결정하실 때에 믿음으로 결정하시면 절대로 후회가 없습니다.
그럼 저희 부부 같은 경우는 주의 종으로 불러내기 위해서 더더욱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체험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여기 설교하고 있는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의 주셨던 말씀 설교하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보면 아, 해보니까 진짜 그래 되더라, 진짜로 말씀하시구나, 이런 말씀들인 것이에요. 저는 우리 성광교회 성도님 모두 다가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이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이러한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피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지 말고 정말 주님께서 살아계신 걸 체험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마시고, 끊임없이 우리 생각과 싸우잖아요. 근데 내 생각대로 살지 마시고 진짜 주님 말씀하는 쪽으로 한번 우리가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한번 살아보셔야 돼요. 자꾸 이것을 우리가 연습하며 습관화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내 자신의 마음속에 평강이 오기 시작돼 있고 불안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도록 하나님 반드시 만들어 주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귀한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